색깔 몇 개 쓴다고요?
네 가지.
네 개 색깔.
네.
잘 들어봐요, 얘들아. 진짜 이거는 야, 첫 번째 거 3-5의 1번은 알아들었어요?
될 수가 있어? 네.
3-5의 2번은요. 봐요. 내가 니네 처음에 시킬 때 뭐 시켰었니? 경우에서 처음 할 때 permutation, combination 곱하기 먼저 가르쳤니? 아니면 닥치고 쓰라는 거 먼저 가르쳤니?
닥치고 쓰는 거.
냅다 쓰라고요. 맞습니까?
예.
그렇게 아니면 절대 못 푸는 문제가 바로 두 번째 거죠. 문제를 보세요. 몇 가지 색을 쓴다고요?
네 가지.
네 가지 색을 씁니다. 됐어요? 그럼 네 가지 색을 쓰면 첫 번째 여기다 몇 개를 써주죠? 네 가지 중에 하나를 써주죠. 맞습니까? 그러면 더 이상 이 색깔은 못 쓰죠. 이거 버린 겁니다, 이제. 그쵸? 그러면 나머지 세 개를 가지고 여기다가 칠을 해주는 건데 봐요. 어떤 색은 몇 번 써지죠?
두 번.
두 번.
그 다른 색깔도 두 번이 써지나요? 꼭 그 색깔만 두 번 써지나요?
다른 색깔도.
다른
다른 색깔도.
그쵸? 그러면 그 두 번 써지는 색깔을 고릅니다. 오케이? 두 번 써지는 색깔이 뭡니까? 3C1이라고 골라야겠죠. 세 개 중에 두 번 써지는 색깔을요.
응, 응,
맞아요? 그러면 이제는 그 색깔의 이름을 붙였을 때 만약에 A라는 색깔이 두 번 붙었다고 쳐봐요. 이렇게 되지 않아요?
응,
어?
그 네 개의 색깔을 여기다가 배열해 봅시다.
어, 그거.
여기다 배열을 해봐요. 오케이?
네.
그러면 원탁에 배열하는 건 내가 항상 그랬듯이 일렬로 배열하는 걸로 생각해야죠.
응.
먼저 일렬로 배열한 다음 뭐 하라고요? 원탁에 배열해서 돌리라고요. 이게 일렬로 배열하는 가지수 아닙니까? 왜 같은 문자가 몇 개 써 있으니까요. 두 개 써 있으니까. 기억나요? 얘네 둘이서 자리 바꾸는 게 의미가 없다고?
음.
그리고 원탁에 안 썼잖아요.
3, 4,
네 개가 하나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써줘야겠죠.
음.
맞습니까?
네.
여기다가 써주면 답이에요. 그래서
어.
내가 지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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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 라고 말해서 되게 쉽게 느껴지는데 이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, 얘들아.
네.
한번 니네가 이 조건을 나눈다고 생각해봐. 진짜 만만치 않아요. 알겠습니까? 오케이.
네, 근데 여기서는 5, 5C 4인데?
그게 네 가지 색깔을 고르는 거나, 오케이?
네.
아, 네 가지 색부터 시작이구나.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되는구나. 5C4 네 가지 색깔 중을 고르고 그 중에 두 번 쓸 걸 정하는 거죠. 이 네 가지 색을 고르는 것도 5C4를 써줘야겠죠? 맞습니까?
그래서 어,
자, 숙제는요 어디까지냐면 자, 47페이지까지 봐요.
상장, 상장. 네, 상장 커.
47페이지까지가 똑같습니다. 유제만 풀어오면 돼요. 조합에서부터.
자, 봐요. 42페이지에 계산하는 연습하는 거 본인이 열심히 연습해 오셔야 돼요. 알겠죠?
아니 46쪽까지 풀어놓은 거예요?
쌤 답이랑 저거랑 다르지 않아요?
뭐가?
아까 이 3-5번에 2번
3-5번에 2번? 5C4 4C1 3C1
저거 없어도 되는데.
3이 없어.
4 3.
저게 3이야. 오, 신기하다.
근데 좀 달라.
근데
잠깐만.
아까 유제만 172페이지까지 한 게 뭐예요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봐봐. 봐봐, 봐봐. 이렇게 내가 설명해야지. 아까 전에 그래서 내가 써보지 않고는 절대 몰라 라고 해놓고 내가 이렇게 그냥 풀어버렸네. 멍청이구만. 이거 조심해야 된다.
네.
이거 나 틀렸어. 이유 뭐게?
겹쳤어.
이웃 타서 앉으면 안 돼. 이웃하는 색깔을 칠하면 안 돼.
아,
그치? 이거는 이웃하는 거 신경 안 쓰고 일렬로 배열했지. 그럼 얘는 절대 이웃하면 되지 않는다라는 말을 여기 지금 봐봐. 이거를 선생님이 배열하는 가지수였잖아. 여기까지가 뭐였어? 뽑아낸 거지. 그러면 세 가지 색깔 중에 두 가지 색깔을 뭐라고 할 거야? 아, 한 가지 색깔을 두 번 쓸 거 아니야. 그 똑같은 색깔은 무조건 이렇게 돼 있을 수밖에 없지. 그러면 이게 BC나 CB나 돌리면 같아 달라?
같아.
같으니까 배열되는 가지수가 그냥 몇 개인 거야?
아,
어. 그지? 맞아? 야, 나도 틀렸다. 그지? 잘 기억해둬. 알겠어요?